여러분, 삽이라 떠서 뭐 어렵냐고요. 떠서 넘기라 하는데. 그러면 신형삽이니까 옆에서 떠서 넘기세요. 이렇게 제발 좀. 자꾸 슬라이스 나는 거지, 이렇게. 계속 슬라이스 하는 거지, 이렇게 치면. 계속 슬라이스 나는 거지. 여러분, 드라이브 멀리 쳐보십시오. 요거만 잘하면 무조건 남녀노소 없이 멀리 갑니다. 여성분은 160 이상, 두 팔만 있으면. 남자는 75, 80, 80 미만까지 두 팔만 있으면 그냥 200 넘어가요. 계속 슬라이스 나죠, 그냥.
네.
아까 이게 자꾸 이렇게 치는 거지. 자꾸 당기는 거지, 이렇게. 여러분 보세요. 당기니까 자꾸 슬라이스 나는 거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같이 한번 따라 합시다. 어프로치 하듯이.
어프로치 하듯이
자, 그럼 어프로치 했노? 어떻게 했노? 왼손이 나와서 맞고, 뭐가 노?
해야 돼요.
헤드 가야 되는 거라, 이렇게요. 계속 자꾸 이렇게 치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보세요. 이렇게요. 이렇게 치는 거야. 그리고 왜 되노? 헤드가 맨날 늦은 거라고, 이렇게. 헤드가 땅 하는 순간에 헤드가 가서 넘어와야 돼요. 땅 하는 순간에 헤드가 넘어가야 돼요. 자, 그럼 한번 봐보십시오. 그렇게 슬라이스 나던 게 요거만 잘하면 돼요. 내가 책임져요. 이거 해가 안 되면 오세요. 무료로 고쳐줄게. 이거 해가지고 안 되면. 헤드가 잘 있네, 박있어. 헤드가, 이게 헤드라. 보이나, 중하나. 헤드가 공을 떠서 헤드가 이래 넘어가야 돼요. 오, 씨, 저리 가보니 공. 이게 드라이브 헤드라. 헤드가 공을 떠서 헤드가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고요. 헤드가. 드라이브만 그러냐. 우드, 특히 5번 이상, 7번이 그렇지. 모양은 보면 우리 시니어님도 맨날 똑같은데 안 되는 이유가 헤드가 공 뜨는 느낌이 없는 거래. 야가 지금 계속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헤드가 다시 한 번 더. 무조건 슬라이스 나는 거라. 이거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 공이 뜨는 느낌이 없는 거라. 이게 삽이다. 푹 떠서 넘겨야 된다고요. 이게 공이라 푹 떠서 넘겨야 된다고 이렇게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잘 보세요. 100m를 한번 쳐볼게요. 103m. 아, 이 정도 이래 칠 줄 알면 박수 칠 때도 됐는데 박수를 안 쳐봐. 자, 이번에는 150m. 자, 헤드가 뭘 뜬다 했어요?
공을.
공 떠러 가볼게요. 자, 공을 떠러 갑니다. 150, 154. 아, 원영이 감동 안 하네. 신혜원도 감동 안 하고. 지금 신혜원님 제가 세게 치는 것 같습니까? 신혜원님 레슨 해보면 힘이 장사래요. 180 가야 돼요. 근데 제가 이렇게 톡 떠서 넘겼잖아요. 몸이 이 힘 1.5배 이상 했어요. 원영이 보이나?
네.
안 보이는 거 아니라?
아니요, 보여요.
저 씨발 또 많이 뭐라 하지 싶어 계속 보인다 하는데.
아니에요.
보여?
네.
자, 이번에는 빈스윙 해볼게요, 원혁아.
네.
뜨는 걸로 보이는가? 잘 봐봐, 빈스윙. 헤드 떴나, 안 떴나?
뜨는 것 같은데요.
안 뜬 거라.
그래요?
자, 뜨는 건 이렇게 돼. 보면 이게 보여야 돼. 헤드가 봐라, 공을 떠서 헤드가 먼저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자, 보세요, 여러분. 안 뜬 거, 뜬 거, 여유가 있어요. 뜬 거. 자, 헤드가 공을 떠서 뭐가 넘어간다?
헤드가 넘어간다.
헤드가 넘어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뭘 맨날 잡아 돌아요. 뭘 어떻게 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매일 돌아요. 그냥 아무리 돌지 마라 해도. 진짜 여러분이 돌아서서 원장이 돌아보겠습니다. 그렇지? 저 얼굴 나오면 안 되죠? 아씨, 아깝다, 아까워, 씨. 여러분, 삽이라 떠서 뭐 어렵냐고요. 떠서 넘기라 하는데. 그러면 신형삽이니까 옆에서 떠서 넘기세요. 이렇게 제발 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봐보세요. 다시 한번 더 해보세요. 야, 원혁아, 대표님 한번 봐봐라. 떠서 넘어가는 거 보이나, 헤드가?
네.
신혜원님 보여? 자기는 이래 친다고. 선수들은 다 이렇게 떠서 넘겨요. 자, 다시 보세요.
떠서 넘겼나 돌았나?
돌았어요.
보이나 이제?
네.
이번에는 풀스윙을 하는데 떠서 넘겨볼게요. 천천히요. 똑같습니까? 동작이야. 똑같아요? 다르다니까 이게. 여러분 또 이거 가르쳐 놓으면 떠서 넘기는 거는 두 개도 안 하고 연습장에서 그냥 막 풀스윙만 하다 또 집에 가는 거라. 말 막 무진장하게 안 들어요. 여기서 하지 마라 하니까 우리 집에는 어쩌냐. 스크린 골프 들어가가지고 막 풀스윙 하다가 니는 오마라 막 씩씩거리면 안 된다고. 여기서 막 뭐라 하니까. 자, 다시 떠서 넘겨볼게요. 원익 이해가 가야 돼. 떠서. 신혜원님 보여? 자, 120, 자, 이제 150 떠서. 자, 150, 170 가볼게요. 170. 이번에는 200. 자, 떠서 넘긴다. 떠서 200. 그러면 훅 나는 거, 이거는 100% 오른손 쓰는 거래. 그래서 왼손이 오른쪽에서 나가는, 자, 200. 왼손이. 이번에는 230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왼손이. 떠서 넘기는 거라고요. 왼손이. 딱 230, 235네. 원혁이 해봐, 이제.
네.
자, 많이 쳐지 마. 140, 50만 쳐. 130 쳐도 돼. 슬로우 모션으로 떠서 와서 넘긴다. 천천히 나처럼. 자, 백 했다. 조금만. 공 떴다. 떠서 넘겨. 그래. 그래, 넘겨야 되는 거라고. 자, 연속으로. 자, 공을 떠서 넘겨. 그래. 보이죠? 심프로가 이거 다 가르치는 건데 설명이 이렇게 못한 거래요. 안 돌잖아요. 더 탕 하고 떠서 넘겨. 더. 떠서 헤드가 가서. 옳지. 다시. 요게 왼손이 나와서 탕 하고 나와서야 잘 떠져. 오른손 나오면 안 돼. 왼손이 나와서 탕 하고 떠져야 돼. 왼손이. 옳지. 200점짜리.
떠서 옳지 잘한다. 그럼 이제 뜨는데 원혁아.
네.
내가 이렇게 틀어졌잖아.
네.
이렇게 떨어가면 이거 엎어져서 슬라이스라. 떨어갈 때 디디면서 어깨는 여기 있고 헤드가 가서 이런 모양이 나야 돼. 어깨 여기 있어야 돼. 이렇게 가면 슬라이스나. 알았지?
네.
네. 알았죠? 네. 자, 오른쪽에서 거기서 떨어간다, 손이. Good! 이렇게 떨어가야 되는 거라. 또, 자, 오른쪽에서 왼발 디디면서 떨어간다. 나이스. 중앙 니가 봐도 좀 다르지? 그래, 원혁아 이래 치는 거라고. 자수 봐라. 세게 안 쳐도 다 가잖아.
네.
톡톡. 자, 오른쪽에서 어깨 놔놓고 왼발 디디면서 손이 나와서 떨어가. 오케이. 요렇게. 손이 나와서 자꾸 떨어가야 된다고, 왼발 디디면서. 자, 조금 더 빠르게 떨어가자. 세게 때리지 말고 빠르게 떨어가자. 디디면서. 오케이. 원혁아, 아무리 이래도 원장 한번 봐봐라.
네.
한 시간 내에 안 되는데 이럴 때, 와, 원장님 희한하네요. 원장님 허준 맞습니다. 한번 해라. 부끄러워 해가지고 이게. 그래, 봐라, 이거 얼마나 좋노? 더 던지면서, 열시로 던지면서 떠져야 돼.
네.
돌락하지 말고 열시로 던지면서 떠져야 돼. 얼마나 멋지노? 열시로 잡고, 이번에는 왼쪽 등이 써지면서, 자, 봐. 이번에는 떠져거들랑 못 이긴 체하고 한번 따라 돌아보자. 자, 떠지거들랑 못 이긴 체하고 돌아보자. 그래. 이렇게 좀 됐잖아. 이런 느낌이라고, 원혁아.
네.
자, 그러면 이제 원혁이한테 저 앞에 보고, 자네하고 같이 10년, 20년 쳐도 이걸 못 느낀 분들이 많거든.
네.
너도 조금 전에 안 됐잖아.
네.
저쪽 보고 뭐가 다른지 한번 말로 한번 설명해봐. 느낀 거를.
처음에는 계속 10시로 보내라 하니까 이런 느낌으로 갔는데 약간 이거를 못 넘기고 계속 이렇게 미는 느낌으로 간 것 같아요.
크게.
근데 뜨는 느낌으로 여기를 넘겨주니까 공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넘겨주고 넘어가는 거지, 이렇게.
네.
그래, 여러분, 요거 진짜 머리카락 한 개 차이라.
자, 여러분들도 백문이 불여일촉이라고 했습니다. 불여일견이 아니고. 아무리 들어도 한번 못 느끼잖아요. 아무리 연습해도 못 느끼면 재수로 된 거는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걸 알고 자꾸 떠서 넘겨야 돼요. 말의 의미를 알고. 여러분도 느껴보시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